안녕하세요. 수지 미디어 기상캐스터 이원입니다. 오늘의 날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과 경기도는 아침 기온 온도 31도로 폭염이 계속되는 하루입니다. 충청, 전라, 경상 35도, 제주 34도, 모두 낮 기온 30도를 넘어갈 것이라고 예상됩니다. 오늘 날씨 미세먼지 상황을 살펴보면 수도권이 매우 나쁨, 그 외 지역 역시 나쁨 등급, 적극적으로 공기질이 매우 안 좋습니다. 외출 시 마스크 착용을 하셔야겠습니다. 기온 온도 화요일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. 기온 높은 만큼 온열의 질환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수요일부터 비 소식입니다. 전국 강한 비가 내릴 것이 예상되니 비가 철저히 하셔야겠습니다. 이렇게 변덕스러운 날씨 건강 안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의 기상 및 미세먼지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. 현재 용인 수지 기온 32도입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